마음에서 나오는 것. 예루살렘에서 대표단이 왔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 율법 전문가들. 그들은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존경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고발하려는 마음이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무엇을 문제 삼았습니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손을 씻지 않은 것. 위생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의식적 정결의 문제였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은 식사 전에 특별한 방식으로 손을 씻으라고 요구했습니다. 팔꿈치까지 특정한 순서로 특정한 양의 물로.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먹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이것은 심각한 죄였습니다. 전통을 무시하는 것, 장로들을 멸시하는 것. 하지만 예수님은 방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공격하셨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역공이었습니다. 당신들이야말로 율법을 어기고 있다고? 예수님은 예를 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십 계명 중 다섯 번째 계명, 명확한 하나님의 명령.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교묘한 법적 조작이었습니다. 고르반이라는 제도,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선언하면 부모를 도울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드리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냥 선언만 하면. 결과는 부모는 굶주리고 돈은 자기가 쓰고, 하지만 종교적으로 정당화되는 것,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예리한 비판이었습니다. 인간의 규칙이 하나님의 계명을 무효화시키고 있었습니다.